다음 질문입니다.
네.
화가님께서 유튜브에서 여러 인터뷰에서 미래 통화에 대한 전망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거기서 자주 언급하시는 STO에 대해서 많이 듣게 되는데요. STO란 무엇입니까?
네, STO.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영어로는 Security Token Offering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offering이라는 것은 발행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주식 발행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고, 토큰 하면은 뭐 요즘에 유행하는 코인 생각하시면 돼요. 비트코인처럼. 근데 STO의 중요한 점은 맨 앞에 security가 붙는다는 것이죠. Security라는 거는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안전자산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STO라는 것은 물론 지금 STO는 안전하지 않은 것들도 좀 STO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STO 시사는 아직 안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안전자산이어야 되는 거죠. 검증받은 부동산, 그림, 보물, 문화재 뭐 이런 것들. 사실 뭐 지금 미국 채권도 사실 안전하진 않아요. 그래서 채권을 기반으로 STO가 있긴 한데 저는 그것을 STO의 진정한 STO라고 보진 않아요. 인류의 어떤 인류사가 계속 된다 하더라도 변치 않을 어떤 가치의 안정성, 가치의 안정성을 가진 것을 기반으로 그 어떤 토큰이 발행돼야만이 그 진정한 STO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그렇게 만질 수 있는 부동산이나 그림 같은 것을 STO화하는 것을 RWA, Real World Asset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진짜 세상의 자산이라는 뜻이잖아요. Real World Asset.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STO는 Real World Asset을 본위로 한 offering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STO라고 생각하시면 오해가 생겨요. 왜냐면은 안전하지 않은 STO도 현재 있기 때문에. 예, 저는 근데 정말로 인류사를 통해서 검증받은 가치의 안정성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토큰인 걸 의미합니다. 그게 진짜 STO의 뜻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STO고요.
그 다음에 미술품이 왜 STO가 되는가를 얘기해야 되나요? 그 다음 질문이 뭐였죠? 일단 설명을 했고요.
그냥 이렇게 했고, 그러면은 그냥 본격적으로 어차피 여기서 이번 2024 인천 아트쇼랑 이번에랑 블록체인과 관련된 STO 시스템을 정상화 구축을 시도하는 실험, 그걸 링크하면서 이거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STO의 시대, RWA 플러스 STO, 화본기통의 시대가, 근데 그 중에서 그림을 담보로 하게 되면은, 그림을 본위로 하게 되면 그것이 화본기통이 되는 건데요. 화본기통이 물결이 정말 쓰나미처럼 좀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그걸 믿고 있고, 그걸 우리 아미고님들과 저와 그리고 인터스텔라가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그림을 거래하는 공식 갤러리의 이름인 인터스텔라에서 STO를 발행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증권은 아닌데 왜 아직 증권이 아니냐면 STO 합법화 그 법제안이 아직 우리나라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어요. 원래 예상은 2023년도에 통과할 뻔했다가 또 안 되고, 24년도에 통과할 뻔했다가 안 되고, 어쩌면 지금 다음 정권은 넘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25년 하반기에는 아마 통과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고 있고, 통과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STO 회사를 차릴 수 있는 거예요. 그 법 통과를 하게 되면. 지금은 샌드박스 안에서 부산이라든가 일부 정부로부터 허가받은 미술품 조각 투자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들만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건데, STO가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작가 자신이 STO를 발행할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 시대를 준비하면서 일단은 지금 현재 가능한 수준의 미술품 조각을 소유하고 있다는 작품 소유권을 드디어 제가 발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작년에 발행했죠?
그렇죠.
작년에 발행해서 이메일로 다 보내드렸고, 진짜 이렇게 고급스럽게 인쇄한 거는 아트페어나 전시장에 와야만 드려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사인을 해야만이 되기 때문에 사인을 해서 이렇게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어떤 특정 그림에 대해서 몇 분의 몇의 권리를 갖고 있다라는 증서입니다. 그래서 작품 소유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 미술품 조각 투자 개념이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STO라고 일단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죠. 일단은 지금 증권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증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종이로 된 증서나 마찬가지고. 자, 하나 또 첨언하자면 지금 이거는 그림 사진이 이렇게 명확하게 찍혀 있잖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그림을 특정해서 참여소득, 즉 저를 홍보하기 위해서 SNS에 우리 홍보 이벤트에 만지는 태양 이벤트에 참여했다거나 하는 분들에게 참여소득으로서 보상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에게 그림을 계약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딱 100개월 할부 중에서 한 달치만 넣으신 분들도 이거랑 비슷한 계약 보증서가 나갈 건데 어떻게 나가냐면 여기가 비어 있는 거죠. 왜? 미래에 그려질 그림이기 때문에 그냥 공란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시장에서 픽을 하면 그 사진을 여기다 붙여주고 또 도장을 한 번 더 찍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그림을 그냥 계약금만 넣으신 분들도 이 증서가 나갈 겁니다. 올해는 물론 이게 순차적으로 단지 그림이 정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25년도에는 그것이 STO가 됐든 그림 계약서가 됐든, 근데 STO 형태로 다 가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제가 추구하는 게 화본기통이기 때문에 이 양식으로 다 전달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얘가 무슨 얘기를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부분을 아까 전에 지금 간단하게 이게 뭐 우리가 아직은 준비하는 과정이고 성장해가는 과정이고 그런 STO를 이렇게 드리는 이유가 또 적극적인 참여와 같이 성장한 동반 성장이라는 부분에 대한 부분, 예, 같이 성장을 한다는 부분, 그리고
네. 아, 같이 가야 된다. 좀 약간 독려하는 차원에서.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오케이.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미고님들께 좀 부탁드리고 또 권하는 게, 전시장에 와서 태양도 만지고 이벤트 참여하고 또 SNS에 저를 올리고 홍보해주고 하는 것들이 지금은 이렇게 뭐 5만 원에서 15만 원의 작은 보답이지만 그렇게 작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화본기통의 시대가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 작가가 블록체인과 STO의 세상을 준비하면서 화본기통의 시대가 오기 때문에 그것도 2018년부터 얘기를 해왔고 2019년도에는 그게 할부 판매였지만 실은 그것은 회사의 주식 투자랑 비슷한 개념이었던 거죠. 그 할부금도. 그걸 준비하는 화가가 있었다는 것이 아마 전 세계 이슈화가 될 겁니다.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많은 아미고님들이 이걸 받아야만이 더 강력한 스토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고리들과 또 인터스텔라라는 갤러리를 홍보해 주셔도 감사합니다. 이 브랜드로 앞으로 계속 전 세계로 나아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아미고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또 이 영상을 우연히 처음 보게 된 미래의 아미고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도 간단하게, 저 고리들 화가는 단지 전 세계 미술계의 W로서 그칠 정도의 그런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는 W가 될 것이고, 그것이 어떻게 그림 그리는 화가가 그게 될 수 있느냐는 제 영상을 쭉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은 그것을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엔딩 할까요?
네, 그래서 다음 질문으로 가죠.
거기까지?
뭘 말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잠시만요. 그럼 한번 최종 해볼게요.
빼먹은 거 있나요? 챙겨줘봐요.
미래통화의 STO.
추가 이야기. 네.
그러면 마지막 이 부분을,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구독자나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로 끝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1차 도약 때 이런 작품 가격이 올랐고, 이번에 2차 도약이었고, 이 행렬에 동참을 하는 새로운 2차 도약이 있고, 예, 그래서 10,000원의 꾸준한 기여를 할 수도 있고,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참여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한국이 이제 세계적인 세계화의 중심에 설 타이밍이 됐고, 거기에 이제 불가능을 이루고자 하는 이카루스의 무모한 화가를 믿고 이거 기여한 모든 사람들이 자부심이 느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
네. 네네.
이런 식으로 좀 엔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구독자나, 예, 그러니까 앞부분은 제가 날리고, 왜냐면 이게 좀 더 압축적으로 이렇게 앞부분 그 부분이.
날릴 거면 날리고 쓸 거면 쓰고 뭐 그러는 거지 뭐.
예, 그렇죠. 예.
예.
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나 아니면 잠재적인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앞으로 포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까 좋은 화가 좋은 그림 20가지 조건을 제가 세 가지로 압축했을 때 스토리와 최초성과 심미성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그 최초성과 스토리는 되게 운명적으로 타고나는 측면이 강하고 시대적으로 운명적으로 타고난 측면이 강하고 어느 시대 어디에 태어났느냐가 굉장히 큰 역할을, 어느 집안에 태어났느냐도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심미성 또한 제가 애들을 많이 가르쳐 봤는데 그 타고난 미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독특한 미감이라는 게. 자, 그렇게 제가 운명처럼 저는 일단은 미술계의 W가 될 수 있는 일단 준비가 된 채로 태어난 <laughs> 그런 태양의 화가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런데 제가 화본기통과 선본홍제를 그 생각이 2018년부터 계속해서 그 영감처럼 찾아왔을 때 그걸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을 때, 그게 그 당시에 2018년, 19년에는 너무나 무모한 생각이었고 사람들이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정말 소수의 관계자만 좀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런데 2019년, 20년, 21년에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갑자기 미술품 붐이 대중화가 되면서 전 세계 주요 갤러리 20개가 넘는 주요 갤러리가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 작년에도 올해도 그 러쉬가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더 많은 해외 갤러리들이 서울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서울, 부산에, 우리나라 전국에. 그러니까 지금 미술 시장이 불경기라고 하는데, 하지만 전 세계 주요 갤러리들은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기가 우리 한국이 앞으로 펼쳐질 이 세상의 문화의 중심지가 될 거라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문화의 중심지가 되면서 그것이 뭐 반찬 문화일 수도 있고 <laughs> 화장실 문화일 수도 있는데, 그 문화의 중심에 저는 반드시 그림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될 한국 문화의 중심이 미술 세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런 작품 소유권을 작년부터 발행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이제 2017년부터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 그림을 사주시는 아미고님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19년에 이제 이렇게 뭐 30개월 또는 100개월로 먼저 선불로 저를 후원금처럼 도와주시면 나중에 제 진품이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미 거기 지금까지 100배 이상의 혜택을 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현금을 60배 이상 가져가신 분이 있어요. 그게 1차 도약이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가. 그러면 25년부터는 어떤 시대냐면은 제가 이제 국제화되는 시대가 시작됐다라는 것이죠. 그걸 준비하고 있고, 또 이제 제가 이전 인터뷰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때를, 그 국제적인 2차 도약을 하려면 제가 정말 이제 그림에 몰입을 더 해야 되고, 해야만이 그게 되겠구나라는 걸 이제 드디어 완전히 <laughs> 온몸으로 깨달았고, 몸과 마음으로 깨달았고, 그리고 우리 아미고님들과 덕장님 도움으로 이 작품 소유권을 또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미고님들께서는 지금 저를 이벤트 참여해서 태양 만지고 SNS 올려주시고 하는 것이 좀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저는 그게 큰 투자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우연히 이 영상을 처음 보신 우리 미래 아미고님들, 지금 제가 그림값이 좀 많이 올라서 지금 당장 진품을 사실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뭐 사두시고요. 투자하시고, 그 여력이 없다면 이렇게 작품 소유권을 받을 수 있는 고리들과 인터스텔라를 홍보하는 그런 이벤트에 좀 자주 참여하셔서 많은 소유권을 가져가시면, 그것이 과거 제가 5년 동안 100배의 수익을 가져가신 분이 있듯이 지금 이벤트에 참여하신 여러분들도 또다시 100배의 수익을 정말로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저는 이미 그 미래를 이미 봤고, 근데 예상보다 굉장히 쓰나미처럼 급격하게 몰려오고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그리고 저와 함께 가는 겁니다. 저와 함께 그 미래를 한번 준비하는, 상당히 매력적이고 재밌어요. 익사이팅합니다. 아주 재미있는 그런 고리들 화가를 후원하는 아미고가 되시면 정말 재미있는 일이 많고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도 아주 많을 것입니다. 자, 미술계의 W를 떠나서 새로운 시대를 여는 W가 되는 고리들의 미래를 머지않아 <laughs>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마치고
네, 감사합니다.
좀 너무 세게 얘기했나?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약간 이런 홍보 이렇게 좀.
괜찮습니다. 네, 이런 거 있죠.